이게 원래 개념이 축이랑 이루는 각에 대한 게 방향 코사인이었거든. 그게 지금 교과에서 설명을 안 하고 있는 거고.
음.
그래서 원래는 방향 코사인은 나중에 그림 그려서 다시 한번 확인, 아니 그냥 그림 그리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축에 대해서 각이다가 어떤 의미인가. 여기다 그림으로 이건 좀 완만하게, 아니, 아니다. 이거는 지우고 이 정도 하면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실제로 이 연두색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진짜 벡터고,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Z축 방향으로. X와 Y번 좀 그러니까 ABC로 바로 표현해 볼게요. 이 점의 좌표가 X좌표가 A가 되고 Y좌표가 B가 되고 Z좌표가 C가 될 때 이 우리가 원하는 벡터점의 좌표는 A, B, C인데, 자, 여기에서 X축으로 내리게 되면 이 길이 녹색이랑 이루는 각은 여기에 존재하죠. 그림상으로. Y축으로 하는 거는 이거 지금 비스듬합니다. 여기서 요렇게 내리는 축은 YZ 평면하고는 상관없어요. 여기에서부터 Z축으로 내리는 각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그림은 이해가 되겠죠. 좌표로 표현해 볼게. 그럼 여기 각을 알파라고 하고 여기 각을 베타라고 하고 여기 각을 감마라고 하면 코사인 알파는 뭐로 표현이 될까 하면 자, 생각해 보면 요 부분만 따로 해볼게요. 얘랑 얘를 연결했을 때, 얘랑 얘랑 연결했을 때 생각해 보면 어디가 90도일 것 같아? 얘가 90도죠. 맞잖아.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이 연결을 해볼게요. 얘랑 얘 여기에다가 지금 정사영을 내리면 Y축에 정사영 내리면 B점에 떨어지잖아. 축의 정사영. 면이 아니라.
아,
맞죠? 여기 떨어지겠지.
네.
이 점을 Z축으로 정사영하면 여기 떨어지겠지. 그러면 90도는 어디 생기느냐면 여기 생기는 거고 여기에 90도가 생길 거 아니야. 정사영, 여기 정사영점, 여기 정사영점, 여기 정사영점. 그럼 이 흰색의 알파 코사인 표현해 볼까? 코사인의 알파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면 코사인의 알파는 여기서 여기까지 빗변이고 90도니까 코사인 알파니까 밑에 변이 필요한 거잖아. 그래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서 x좌표.
음,
그 다음에 y좌표는 똑같죠? 코사인의 베타는. 그래서 이 방향 코사인 형태에서 방향 코사인 용어를 안 쓰고 그냥 이 공간 좌표상에서 그냥 문제를 풀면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고, 이걸 한번 이해를 하고 나서는 그냥 한 번에 답으로 갈 수 있는 거고, 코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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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거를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 코사인을 보지 말고 식을 보니까 제곱을 해서 합하면 분자분모 같아지는 거잖아. 그래서 각 축으로 내린 각에다가는 코사인의 R 제곱에다가 코사인의 제곱에다가 코사인의 제곱은 1이 됨을 이 그림에서 알 수가 있는 거라고. 그러면 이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지금 60도가 되고 문제에서 보면 x, y가 각각 60도라는 게 얘가 60도고 얘가 60도라는 소리죠.
음,
그럼 얘가 얼마일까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고.
음,
그러면 찾아보자. 코사인 62분의 1 제곱해봐야 4분의 1일 거 아니야.
네.
이 값 4분의 1이고 여기 4분의 1이고 합쳐서 2분의 1이니까 붕 넘겨버리니까 뭐만 남겠다? 코사인 제곱의 감마는 2분의 1만 남는 거고, 루트 2분의 1 되죠. 코사인 감마는. 코사인 감마는. 자, 예각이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XYZ가 양수일 거라고 하고 이 그림을 그렸는데, 얘가 Z 방향으로 저기 아래에 있을 수도 있잖아. 이 점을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한다 그러면 X축 기준으로는 둔각이 될 수는 있겠죠. 여기는 뿔마니까 실제로는 여기 절대값이 필요할지 몰라. 근데 개념이기 때문에 양수다라고 보고, 이거는 항상 성립하니까 지금 이거 설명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예각을 물어봤으니까 그냥 플러스라고 답을 요거 한 개만, 마이너스는 안 하고, 말이 없다면 뿔마를 다 해야 될 것 같고,
음,
Z축의 양의 방향을 이루는 각이라고 볼 수 있을 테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서 감마가 45도죠. 예각이. 근데 질문이 Z축하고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XY 평면 물어보죠. 그런데 Z축하고가 45도니까 여기에서 반대로 여기에서 XY 평면까지 이루는 이 각에 대한 것도 당연히 답도 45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서까지 맞겠죠?
아, X, 네.
이 점에서부터 여기 끌어내리면 그림자는 이렇게 생길 텐데 이 점선까지에 대한 각을 물어보는 거고, 반대 방향 감마가 45도니까 그래서 저 부분을 알면 여기서부터 이까지 생기게 되는 이 세타라는 존재가, 아, 얘도 45도겠구나. 그래서 얘는 각 세타도 45도겠구나. 그래서 여기까지는 방향 코사인으로 쉽게 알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질문이 살짝 꼬아서 반대를 물어봤다.